축산이 지금 어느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변화를 가져오고 있냐면은 이 돼지와 소만 해도 십삼 조가 넘어요. 그러면 이걸 누가 이렇게 만들었느냐? 국민이 선호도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정책이 바뀌어야 돼요. 먹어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만들어야 돼요. 국가가 만드는 것이 나는 지금 해야 할 일이다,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
우리 농가들이 항상 법 테두리 안에서 좀 어, 가격에 영향을 받지 않고 안정적으로 축산을 할 수 있는 어, 저희들이 한우협회에서 지금 계속 의원님들하고 어, 지금 소통하면서 만들어가고 있는 어, 한우산업 기본법입니다. 홍문표 의원님 많이 좀 애써주십사 하는 부탁으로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지난주에 비해서 이번 주에 가격이 굉장히 폭락했어요. 한 마리 출하하면 이백만 원 이상이 손실이 봅니다. 이제는 뭐뭐를 어떤 것을 할 수, 해야 한다보다는 할 수 있다. 이런 쪽에서 어떤 그 법안 같은 것이 마련되지 않나. 송아지 생산 안정제, 뭐 경영 안정제 이런 공익직불금 여러 가지 내용인데 이런 것을 어떻게 법안에다 담을 것인가. 우리 한우에 맞는 약간의 그 차별화된 법을 만들 필요가 있지 않나. 나왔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생산비 쪽에는 사료 가격이 될 거고 소비 쪽에서도 결국은 어떤 틀에서 담아서 학교급식이나 군급식, 요새 군급식 그 자율 저가 경쟁체제로 가지 않습니까? 이런 것도 어떤 틀에서는 결국은 우리가 자급률 어느 정도를 정해가지고 학교급식이나 군급식에다 이런 걸 담을 수 있는 법제화가 좀 마련됐으면 좋겠고, 기업이 이 생산에 참여할 수 없게 한우산업 기본법이라는 건 요런 거 요런 거 문제가 있는데 이런 기준을 명확히 만들어 놓는 것이 농가들이 할 부분, 그리고 정부, 그리고 뭐 국회에서 할 부분을 명확히 담아서 예산 문제 이런 것이 같이 갈 수 있을 때 한우산업이 지속적으로 가지 않겠나.
그리고 또 송아지 생산 안정제 말씀도 뭐 제도 개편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하셨는데요. 일단 그런 것들은 참 좀 중장기적인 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 가지 의원님 논의를 거쳐서 어, 추가적인 법률이 필요한지 뭐 논의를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축산법 개정 작업을 추진하고 있고 또 축산물 유통법에도 여러 가지 수급 안정 장치를 마련해서 지금 재정 작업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. 일단 그런 어, 법 제도 하에서 방금 여러 가지 한우산업이 제, 어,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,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 일단 거기서 일단 반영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 비육우 가격이나 그 석유구 도매 가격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유지가 될 때 송아지도 안정적으로 생산을 할 수 있다, 그렇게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. 내년 예산에 그 동계작물로 또 파기작물로 이렇게 어, 조사를 재배할 때 파기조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모작 같은 거 할 때 지원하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거기에 오백만 원 정도 추가로 이렇게 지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파작물 재배 형태로 이렇게 대폭 늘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예산을 저 심의 중이다. 그런 하천 부지의 일부 금강 부지의 그런 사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? 앞으로도 그런 사례, 그리고 거기에 드는 비용 같은 거, 정지 비용, 그리고 또 기계 장비 비용 같은 거 지원해서 그런 것들이 활성화되도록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농가 또 기업들 또 축협 뭐 그런 데서 사육두수 늘리는 것을 좀 자식, 아, 자제시키는 게 좋겠다, 그런 취지 같습니다. 그런데 글쎄요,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별로 지역별로 협의체 같은 게 활성화되어서 스스로 이렇게 사육두수를 어느 정도 어떻게 가져가자, 그런 어떤 규약, 그런 협약 같은 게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전국적으로는 한우협회나 또 축협이 나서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져가자는 그러한 노력들을 필요하면 일본같이 암소각축 작업도 선제, 선제적으로 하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또 한우협회에서 그런 역할을 좀 많이 정부랑 같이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이걸 만들어서 이 법이 만들어지면은 여러분들이 주장하고 애로점이 여기서부터 이제 풀 수 있는 길이 열려요. 그러니 기본법 만들 때 이 손쉽게 정부가 이 법을 받아들이진 않아요. 또 제가 공청회 토론회를 이 법만 떼갖고 하겠습니다마는 이 한우의 기본법이 없이는 사실은 전부가 다 즉흥적이고 그리고 임시 땜빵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기본법이 만드는 데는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열성을 다 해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응집된 힘을 빌릴 수밖에.